아빠, 나 진짜, 너 진짜, 너 진짜.
뚝딱 뚝딱.
라라라라라라라라라.
맛있어?
어. 찌찌 찌찌 부 간다.
띠띠코 간다.
띵띵띵띵띵. 기차 간다. 우리 찌찌 올라가.
어, 케이티엑스 올라가.
찌찌 말라.
말라?
찌찌 올라 올라. 네. 엄마.
응.
뭐야? 물고기 안녕.
물고기 안녕.
물고기네. 우와, 딱지, 딱지.
낚시.
나 눈 쭈글쭈글해.
아빠, 어, 손잡고.
잠깐만.
손잡아.
어, 그냥. 깨깨, 우이, 우와, 우와, 신발.
앞에 보고 가야지.
엄마, 아, 아지.
귀여워.
연아. 아, 잡아다. 야, 해줘.
훈이야.
<laughs>
훈이, 사랑해.
사랑해.
어머나. <laughs>
훈이야.
훈이야.
사랑해.
진이네.
<laughs>
가보자. 집에 가보자. 저기 우리 집이야.
윤이 어딨지?
어? 윤이 어딨지?
윤이 숨었나봐. 안 보여. 어?
어, 어디? 어, 여기다!
여기 있다. 찾았다.
잠봐요.
자, 짱, 짱짱하게 당겨주세요.
더 세게요.
네, 네, 뒤쪽으로 넘기시고, 그 다음에 반대쪽, 옳지.
끼고.
아, 잘하셨어요. 들어옮기시고.
음, 여기가 어디지? 오, 그 졸려. 에이그, 윤이가 놀러 왔어요.
뿌쭈, 뿌쭈,
음, 버스.
응,
<laughs>
뿌쭈,
고구마 맛있어?
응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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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네.
딸기네, 딸기 딸렸네.
음. 참꾸러기.
음, 나, 건너가, 건너.
어, 건너가.
타이, 타이 운동고, 타이, 동, 어, 타이, 건너가.
어.
너무 좋아. 기차, 어, 이,
우리 이제 넷이서 사는 거야.
페페,
훈이랑 엄마랑 아빠랑 윤이랑.
훈이, 통갱, 통갱이야.
응, 응, 동생이야. 참꾸러기.
윤이 이제 거기 윤이 침대 하자. 아빠랑 거기 자자.
음,
윤이.
오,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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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.
볼살 귀여워.
맛있어?
응. 돌려 던짐.
응?
너야 던짐.
음, 떨어지지 않게 조심.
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. 빨리.
작아. 엄마 손. 엄마 손보다 작아. 귀여워. 모자 씌워줄까? 까꿍 해줘, 유나. 까꿍.
까꿍.
<laughs> 훈이한테 까꿍.
까꿍.
<laughs> 아이고 이뻐.
까꿍. 까꿍.
<laughs>
받았죠. 안 되잖아.
응. <laughs>
안 되잖아. 안 되잖아.
안 괜찮아? <laughs> 정전기가 따가워?
안 갈까. 이거지? 흔들, 흔들, 흔들어 와야.
흔들의자.
나 이자.
어, 흔들의자.
어, 어. 흔들, 흔들.
<laughs> 흔들, 흔들.
됐다. 저기, 눈 열었죠.
어린이집 가고 싶어? 많이?
영호야, 어, 저기, 끼워.
어린이집 가고 싶어?
응.
<gasps> 세상에. 녹화했어. 증거 영상이야, 이건.
오, 우리, 이거요. 팔, 팔,
앞에 보고. 어.
차,
의자.
으차,
어, 앞에 보고. <laughs> 조심, 조심.
차, 저기, 저기.
오, 바람 봐. 오, 바람 엄청 분다.
우와, 하나.
오! 아! <laughs> 아, 정전기.
와! 엄마! 자!
어.
아니네. 이거 안 갔네. 이쪽으로.
어구, 어구. 왜, 왜? 어구, 어구. 어. 우리 은혜 뭐든지. 저게 뭐야?
간다! 와! 가. 그냥 가. 그냥 가. 와!
시, 시, 시작. 아, 어디가? 시작.
크록스 신어, 크록스. 어, 그거 신어? 신을 수 있지?
눈 봐. 잘 거야? 잘 거 같은데?
아, 뭐야. 저, 이거죠.
그치? 그치, 맞아. 그렇게. 가보자.
엄마가. 아야. 뼈.
주차하는 거야?
응. 뼈.
<laughs>
음. 음. 어디야? 어디야? 어디네?
꽃이야?
쟤 뭐야?
예뻐? <laughs>
어디 꽃. 음. 재밌다. 꽃이 타지.
얍. 오, 등가 등가. <laughs> 슝. 꽁, 슝. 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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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. <laughs> 안 무서워? 재밌어?